십사 점 이삼 패치 미리보기. 버프될 챔피언은 다섯 명, 너프될 챔피언은 여덟 명, 조정될 챔피언은 다섯 명, 조정될 아이템은 다수가 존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정규 스물세 번째 패치 십사 점 이삼 패치 스몰더, 오로라의 수치가 공개되는 등 자세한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버프될 챔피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버프될 첫 번째 챔피언은 미스포춘입니다. Q스킬의 마나 소모량이 감소될 예정입니다. 버프될 두 번째 챔피언은 마스터 이입니다. 궁극기의 공격속도 증가량이 증가할 예정입니다. 버프될 세 번째 챔피언은 람머스입니다. Q스킬의 쿨타임이 감소할 예정입니다. 버프될 네 번째 챔피언은 렝가입니다. R스킬의 추가 데미지 수치 증가, R스킬의 방어력 관통력 수치가 증가될 예정입니다. 버프될 다섯 번째 챔피언은 아지르입니다. W스킬의 주문력 수치가 증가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너프될 챔피언입니다. 너프될 첫 번째 챔피언은 티모입니다. E스킬 몬스터에게 해당되는 피해량 수치가 감소될 예정입니다. 너프될 두 번째 챔피언은 케이틀린입니다. R스킬의 추가 공격력 수치가 감소될 예정입니다. 너프될 세 번째 챔피언은 스카너입니다. Q스킬의 추가 체력 비율이 감소될 예정입니다. 너프될 네 번째 챔피언은 쉬바나입니다. 성장 마법 저항력 감소, E스킬의 주문력이 감소될 예정입니다. 너프될 다섯 번째 챔피언은 자크입니다. Q스킬의 최대 체력 비율이 감소될 예정입니다. 너프될 여섯 번째 챔피언은 카직스입니다. 방어력 수치 감소, W스킬의 진화 시 둔화 관련하여 수치가 감소될 예정입니다. 너프될 일곱 번째 챔피언은 코그모입니다. Q스킬 관통력 수치가 변경되고 E스킬의 데미지와 달려있는 주문력 수치가 감소될 예정입니다. 너프될 여덟 번째 챔피언은 탐켄치입니다. 패시브 주문력 관련하여 수치 감소, R스킬의 보호막에 달려있는 주문력 수치도 감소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조정될 챔피언입니다. 조정될 첫 번째 챔피언은 스몰더입니다. Q, W, E, R의 스킬이 조정됩니다. Q스킬의 데미지와 태우기 관련하여 변경이 되고 W스킬, E스킬이 다수 변경이 되죠. 조정될 두 번째 챔피언은 오로라입니다. 패시브에서 이제 이동속도 증가 효과가 제공되지 않고 Q스킬도 조정이 되는데 특히 지속시간 종료 시 자동으로 재시전이 가능하도록 변경됩니다. 그리고 궁극기에서도 가두는 효과는 사라지고 둔화 효과로 변경이 되죠. 조정될 세 번째 챔피언은 렐입니다. 렐도 다수가 변경이 되는데 기본 stat, passive, Q스킬, W, E스킬이 조정이 되죠. 조정될 네 번째 챔피언은 암베사입니다. 조정될 다섯 번째 챔피언은 징크스입니다. 다음은 조정될 시스템 및 아이템입니다.
마지막은 곧 출시될 제이스의 신스킨이 공개되었습니다. 명칭은 아케인 생존자 제이스입니다. 제이스의 두 번째 아케인 스킨이자 첫 번째로 부여받는 전설급 스킨이죠. 자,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추가적인 패치 소식이 나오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